대한민국 스타트업 투자의 기본, 쫄지 말고 투자!
투자!
우! 안녕하십니까. 한림대 기술지주 이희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네, 오늘 에이트테크 박태형 대표님 모셨는데요.
네.
야, 정말 박태형 대표님 뭐 이 윤기가 참 광채가 나는 듯합니다.
<laughs> 심장은 뛰고 계시다고 아까.
예, 예, 대표님, 예, 그 말씀만 그러신 것 같긴 한데요. 자, 뭐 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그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어, 로봇이 폐기물을 분류하는 도시, 우리의 생활에서의 네, 분리수거를 더 편하게 만들어가는 주식회사 에이트테크라고 하고, 저는 주식회사 에이트테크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태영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아직 잘 모르겠네요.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우린 대체 뭘, 뭘 만드시나요?
네, 저희가 만드는 이제 이 개발한 네, 에이아이 기반의 이 자원 선별 로봇 에이트론이라 불리우는 저희 제품은요, 사람을 대신해서 폐기물을 인식하고 또 그것을 또 분류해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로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가 분리수거해가지고 보내면 폐기물 수거업체에서 수거해 가, 간 그, 그 생활 폐기물을 분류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걸 로봇, 에이아이 기반 로봇이 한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예.
실제로 저희가 가정에서 이제 폐기물을 배출해서 버리면 분리수거를 물론 되게 열심히 하실 텐데, 실제로는 유통 단계에서 이제 어, 그렇게 분류된 항목별로 폐기물을 가지고 가기보다는 한 트럭이 이 모든 폐기물들을 수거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 보니 어, 결국에는 폐기물이 다시 혼합되는 이렇게 뒤섞이는 상황들이 필연적으로 발생을 하는데요. 그럼 그런 상태로 바로 재활용이 될 수 없으니까 또 이제 재활용 선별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그럼 재활용 선별장에 이동하게 되면 어, 또 우리가 집에서 버리는 기준은 산업이 필요로 하는 기준을 적용시켰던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산업에서 재활용을 하기 위해 필요한 기준을 적용시키는 곳이 재활용
음.
음,
선별장이고, 거기서도 또 사람들이 서서 일일이 손으로 네, 이렇게 폐기물을 분류해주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자, 그러면 재활용 선, 선별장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주시죠. 국내에 대체 몇 개가 있고,
네.
네.
예, 그리고 그 규모가 어떤 건지, 그리고 뭐 차이가 있는 건지 좀 되게 궁금한데요.
아, 네.
네.
국내에 이제 어, 생활자원회수센터라고 해서 이제 지자체에서 이렇게 관리하는 어, 직접적인 생활자원회수센터는 약 백팔십오 개 정도 되는 것으로.
어, 생활자원
자원?
자원회수센터. 네.
회수센터, 그거는 그게 선별장이에요?
네, 근데 이제 세- 재활용 선별장이라 이 기준이 되게 좀 정의가 사실
네.
음, 음,
이때까지는 좀 모호했습니다. 그래서 재활용 선별장 또는 재활용 업을 네, 영위하는 그 업체들을 이제 통칭하는 그런 하나의 포괄적인 단어라고 봐주시는 게 재활용 선별장이고요.
네.
어, 이제 생활자원회수센터는 우리가 생활에서 버려지는 폐기물들이 바로 직접적으로 이동되는, 운송되는 이제 그런 생활 폐기물계의 폐기물이 집하되는 장소라고 보시면 되는 게 맞고요.
음, 음.
그럼 집에서 분리수거한 거를 차가 와서 싣고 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자체가 운영하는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생활, 예, 예, 예.
그때그때 다르기는 한데요. 국내는 아직까지 이제 민간에 되게 재활용 어, 부분을 네, 많이 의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이제 실제 이천십팔 년에 그 중국에서 이런 플라스틱 폐기물 이제 수입 대란 때문에 폐기물 대란이 일어났었는데, 그때 이제 이런 중요성들이 많이 부각이 되면서 지자체에서 직접적인 생활자원회수센터를 구축을 해서 이런 폐기물 단가의 변동에도 어, 영향을 받지 않고 사람들, 시민들이 버려지는 폐기물들을 무조건 일 차적으로는 처리할 수 있는 이런 사업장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지자체 생활자원회수센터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네. 음,
근데 이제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생활자원회수센터들이 있고, 근데 이제 생-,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생활자원센터가 없는 구역은 이제 민간 재활용 선별장으로 가서 처리하게 됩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아까 생활자원회수센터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진 곳은 그 저, 저 백팔십오 개이고
네. 백팔십오 개. 네.
네,
이것은 지자체가 운영하는 곳이고, 그리고 그게 없는 지자체의 경우에는 예, 민간 그 선별업체 또는 선별장, 예, 이 있다라는 말씀인데요.
네, 대부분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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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대충 그런 한 개의 규모가 대-, 뭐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소각장이 저희 기억에는 소각장도 있고, 뭐 처리해서 분리하는, 들어오면 분리하고 보관도 하고, 뭐 여러
네. 네.
네,
그 쓰레기 분리 굉장히 뭐 일이 여러 단계 나눠져 있는데 조금 더 세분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폐기물 처리업이라는 게 국내에서는 이제 수집 수거 단계에서의 업이 있고요. 폐기물 수집 수거업이 있고, 그리고 뭐 이제 중간 처리업이 있고, 어 이제 최종 처리업이 있고, 또 종합 재활용업 해서 이제 총 한 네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국내에 있는 이런 이제 재활용 업계들을 모두 다 이제 잡아 이제 통계를 환경부에서는 집계를 내고 있는데, 매 그 수는 좀 증가하고 있지만, 예, 그 수는 이제 어 실제로 근데 이 라이센스가 필요로 하지 않는 곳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삼백오십 평 미만에서는 어, 라이센스가 필요 없습니다.
네.
이런 인허가가 필요 없기 때문에 거기는 통계에 집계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한 고물상들이 거의 있는 곳도 있고 큰 곳은 규모가 있는 곳은 있고
네.
음, 음.
없는 곳은 삼백오십 평 미만이면 라이센스 필요 없으니까 등록이 안 되어 있다고.
아, 고물상이 그 생활형, 아, 아까 말한 저, 그, 그 아까 네 단계의 그
네. 네. 포함이 되, 네,
포함이 안 될 수도 있다.
포함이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안 될
포함이 될 수도 있고, 네.
네.
네,
수도 있고.
규모에 따라서.
맞습니다.
폐기물 뭐라고요? 아까 폐기물 폐기물, 폐기물 처리업.
처리요.
네.
예, 예, 그렇고요. 그래서 국내에 그게 대충 몇 개가 있고 이들이 돈 버는 모델이 어떻게 되나요?
네네. 네, 이제 그렇게 있는데 한 지금 국내는 약 저희가 지금 추산할 때 올해 기준으로는 약 만 삼천 개가 지금 넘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 그래요?
네.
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네요.
음. 네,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만 삼천 개 정도가 되고, 어, 대, 대부분의 수익 구조는 이제 수평적으로 봤었을 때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집 수거 단계에서 이제 집화가 돼서 선별을 들어가게 되고
음,
네.
일 차 선별을 통해서 항목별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말은 이제 우리가 혼합 폐기물로 결국엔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이 아직까지도 저희 뭐 원룸이라든지 이런 이제 단독주택이라든지 공동주택에서 이런 원룸, 투룸 이런 곳에서는 어, 폐기물들을 우리가 분리수거장 가서 이렇게 나누는 그런 기준이 아니고 그냥 통합적으로 하나의 비닐봉지에다 아직까지 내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혼합 폐기물들 다 모였을 때 어, 여기에서 뭐 페트병이면 색상이건 오염도건 뭐 그런 거 하나도 상관없이 페트병이면 다 모아준 거 이런 걸 항목, 항목으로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컵도 좋은 예로 들 수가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첨가제, 이제 화학 첨가제가 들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생수병이랑 재활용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산업적 기준을 모두 다 적용시켜서 가정에서 버려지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운 만큼 이제 필연적으로 이렇게 재활용 선별장에서 산업적 기준을 적용시키는 거고, 그래서 일 차 선별장에서 그렇게 항목별로 묶어서 캔이면 캔, 폐지면 폐지, 뭐 이제 페트병이면 페트병 이렇게 막 나눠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네.
그러면 얘네들이 결국에는 그 항목별로 나눠진 얘들이 또 이 차 벤더들한테 또 팔려나갑니다.
네.
그럼 이 차 벤더들은 그 폐기물을 사와서 또 이제 거기서 추가적으로 투명 페트병이면 투명 페트병, 뭐 녹색 페트병이면 녹색 페트병, 뭐 폐지에서도 골판지, 뭐 골판지 뭐 이런 식으로 막 또 나눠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이 차, 삼 차를 옮겨 다니면서 추가적인 선별들을 통해서 순도가 더 높아졌을 때 비로소 재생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그 폐기물 처리 업체 중에서 지금 저기 그 회사 에이트테크에서 만든 로봇 제품은 고객이 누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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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사실 수집 수거단에서의 적용은 어려운데 일 차 선별부터 삼 차 선별까지 저희는 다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일 차부터 삼 차까지.
네,
음.
예.
처음부터 이제 인공지능이 폐기물을 인식해서 분류하는 그 기준을 저희가 세부적으로 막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세부적으로 만족시키는 그 수요자의 니즈가 일 차부터 삼 차까지는 저희가 전부 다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지금 저기 본격적으로 그 생산해서 납품을 시- 시작한 건 올해부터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작년부터 저희가 판매를 시작을 했는데 한 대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고 나서 아무래도 국내에서 처음 판매되는 제품이고 하다 보니까 약 일 년간의 저희가 이제 모니터링과 개선 작업들을 추진을 했고 또한 이제 원가도 더 낮추기 위해서 추가적인 알앤디들을 했다가 올해 이제 판매하게 됐습니다.
네. 예. 음, 예. 그래서 올해 판매되고 있는 거는 일 차 선별이 많아요? 이 차가 많아요? 주로 어디 쪽이에요? 지금 판매되고 있는.
주로 이, 주로 일 차 선별장이 많습니다.
아, 일 차 선별장에.
네, 일 차 선별장의 수요가 되게 큰 편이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아까 이제 송 대표님께서 여쭤보셨던 것처럼 이 수익 구조라는 게 이제 수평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국내 자원순환 value chain이 이제 피라미드형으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일 차 선별장이 제일 위에 있고 이 차, 삼 차 이렇게 쭉 내려가게 되는데 일 차 선별장이 아무래도 개수로는 제일 적은 거죠. 이 차, 삼 차로 갈수록 더 많아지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일 차 선별장에서 이제 폐기물들을 처리를 할 때는 이제 총 세 가지 정도의 수익 구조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피알이라고 해서 이제 Extended Producers Responsibility라고 해서 이제 생산자 책임 제도라는 게 있어요.
네.
즉 이제 롯데 칠성에서 아이시스 이 생수병을 만들었는데, 네, 이거를 이제 시장에다가 어, 납품을 할 때 이제 이 페트병 개수에 따라서 이거를 보증금을 이제 환경부에다가 맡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이거 이제 자원순환을 책임지기 위해서.
네.
그럼 이제 어, 얘네들을 몇 개 또는 얼마만큼 페트병을 했느냐에 따라서 환경부에서 이제 그 국내 이런 폐기물 자원순환 협회라는 협회가 있는데,
아, 얼마나 이게 판매돼서 다시 돌아왔는가.
네, 맞습니다.
그걸 체크하는 거네요.
그거를 네, 무게로 측정을 해서 거기에 맞게 이제 보증금을 다시 지급을 하면서 이제 순환을 좀 더 할 수 있도록 이제 추가적인 네.
그거 어떻게 체크해요? 아이시스 페트병이랑 요 사이즈의 다른 페트병들도 많은데 찌그러들고 그러면 구분이 안 될 것 같은데.
실제로 그래서 개수로 보기보다는 무게로 보는 편이고요. 그래서 페트, 예를 들어서 이제 국내에서 뭐 페트 하는 곳이 되게 많겠죠.
네.
뭐 이렇게 제품을 내는 웅진도 있을 거고 롯데칠성, 코카콜라 막 많을 텐데, 어, 그렇게 이제 본인, 그 본인들의 제품이 시장에 나가는 만큼의 보증금을 환경부에다가 책정을 시켜 놓으면 그게 이제 환경부, 그러니까 어, 폐기물 자원순환 협회라는 곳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럼 자원순환 협회에서 이 무게를 기준으로 해서 통계를 낸 다음에 음, 네, 무게를 토대로 해서 페트병을 이만큼 재활용했으니까 그 전체적으로 모였던 이제 이피알에서 이제 일부분을 지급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복잡하네, 이것도. 이쪽 분야도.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위탁 용역이라고 해서 뭐, 어, 한 지역 내에서 다 처리되지 못하는 폐기물들을 이제 대신 처리해 주세요 하면서 위탁 용역을 맡기면서 주는 용역비가 이제 두 개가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직접 매출이라고 해서 선별을 전부 다 다 하고 나면, 선별을 다 하고 나면 이제 항목별로 묶였잖아요.
아,
이 차 선별장에 이걸 판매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판매하면서 나오는 직접 매출. 그래서 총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그게 일 차 사업장입니다.
음,
예. 자, 그러면 일 차 사업장이 우리의 주 고객이네요.
알겠습니다.
결국.
일 차 선별.
일 차, 어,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일 차 선별장이.
이 차 선별장에서도 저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
네.
네.
이 차 선별장에서는 어찌됐건 이제 혼합 페트병이 다 들어왔을 거고 색상에 상관없이 이런 거 상관없이 들어왔을 때 저희가 이제 얘네들을 또 세부적으로 또 나눌 수 있는 기준들이 인공지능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아, 알겠습니다.
음,
이 기, 일, 선, 일 차 선별이, 선- 선별장이 어, 주 고객.
네.
근데 이 차 선별장도,
네.
저,
페트병을 다루는 이 차 선별장도 우리 고객이 될 수 있다.
네.
예. 자, 그러면, 자, 이때 우리 이제 본, 이제 드디어, 예, 대체 우리 거는,
이제 로봇 얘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어떤 모습으로, 예, 사람이 아까, 예, 사람이 대체 아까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사람도 빨리 하면은 뭐 백 몇 개를 이상을 할 수 있다고요.
네.
일 분에.
네,
예, 예.
일 분에, 일 분에 백 개를 막, 어, 이 손이 두 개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예, 우리, 우리 거는 일 분에 아까 백, 백 몇
예.
네, 저, 저희가 이제 비공식적으로
개를,
예.
백한 개까지 성공했고요.
예.
예.
네.
대충 한번 뭐 크기나 뭐 대충 구조나 <laughs> 이런 거 뭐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저희 이제
<laughs> 같이 해서.
컨베이어 벨트가 막 빨리 지나갑니까? 이렇게?
네, 빨리 지나가는 것도 있고 느리게 지나가는 것도 있고 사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아, 또 선별장마다 또 다 다르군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예.
예.
다 다르고 그래서 이제 폐기물 선별 로봇이 이제 저희 크기로는 어, 높이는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되고요.
음.
아, 이 미터 오십.
네, 이제 사람 키보다는 훨씬 크죠.
네.
밑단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들이 많아서 이 미터 오십 정도 거치형이라서 그렇게 나오고, 또 이제 가로 세로로 봤었을 때는 약 일 점 구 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일 점 구 미터.
네. 그래서 이-
그리고 뭐 저기 피치에서는 동영상도 나오고 사진도 나는데 이 정사각형 모양의 좀 약간 기-, 직사각형 세워놓은 듯한 그런 모양의, 예, 인형 집게, 인형 뽑기 같은 그런 로봇 팔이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내려와 가지고 컨베이어 벨트가 내려가면은 이걸 선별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자, 그 원리를 조금, 네, 말씀해 주시죠.
여기 <laughs> 네, 네.
네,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재활용 선별장에 폐기물이 입고가 되면 뭐 파봉기라든지 여러 전처리 단들을 통과해서 컨베이어 벨트에 이제 폐기물이 얹혀서 옮겨 운송되게 되는데요.
네.
이 폐기물들이 이제 이동할 때 저희의 이제 이 어, vision sensing unit이 담겨 있는 이제 비전 박스라고 부르는 이 구조물을 밑으로 지나가게 되면서 저희가 수직적으로 저희 sensing unit에서 이 폐기물에 대한 이제 실시간 데이터들을 어, 추출해서 그 저희 인공지능단에다가 이제 전달, 송, 이제 전달하게 되고요. 그럼 저희 인공지능에서 이것을 이제 실시간 또 분석을 해서, 어, 여기에 있는 제품들이 무엇이다라고 판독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것들을 이제 로봇 신호로 전환을 해서 로봇에다가 전달하면 로봇이 그거를 분류하는 그런 전체적인 이제 시스템이 그런 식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거는 대체 지금 현재 뭐 어느 단계에 있다고 보면 되나요?
네.
자, 지금 팔고 있고, 예, 그리고 뭐 많이 쓴 곳에서는 얼마나 쓰고 있고요.
네. 네.
뭐 고장은 뭐 품질은 어떤 수준에 와 있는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시죠.
네, 어, 뭐 이때까지 사실 판매하고 나서 저희가 작년에 이제 한 대를 판매를 했고, 올해 이제 저희가 지금 두 대가 이제 판매가 됐으며, 어, 죄송합니다. 두 대가 설치가 됐으며, 지금 추가로 네, 여덟 대의 판매가 완료가 돼서, 네, 완료가 된 상황이라서 저희가 지금 그거를 생산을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시점이고요.
음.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또 저희가 추가로 이제 열 대 정도의 발주가 이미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해서 진행될 생각입니다. 어, 작년에 이제 판매했었던 이제 저희 첫 고객이었죠. 네, 고객사가 인천광역시였는데 그쪽 업체에서 되게 또 만족하고 좋아해 주셔서 올해 또 추가로 두 대를 더 네, 구매 계약까지 이어졌기 때문에, 어, 더 열심히 네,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을 안고 있습니다.
네. 음.
자, 그 인천광역시의 사례에서
네.
네.
사람 대비 뭐 몇 사람을 줄일 수 있었거나 이렇게 조금 이, 그 이걸 쓰, 하기, 왜냐면 이거 가격이 좀 비싸서
네. 네.
네.
가격이 이억 오천이라고 들었는데.
이거
네,
네.
예, 이억 오천이면은 인건비로 따지면은 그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 한 열 명은 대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그런 거에
맞습니다.
네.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예.
네, 저희 지금 제품 가격을 사실 이렇게 라이브로 제가 얘기할 줄은 몰랐는데, 네, 아무튼 네, 저희가
음.
네.
지금 현재 네, 꽤 비싼 가격에 네, 판매를 하고 이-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지금 해외 제품이라든지 해외 경쟁사 대비해서는 저희가 가장 저렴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고요.
네. 음.
어, 해외 이제 A사 네, 훨씬
경쟁사 대비 저렴, 저렴하다.
저렴하다.
예, 예.
저렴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모든 부품의 국산화라든지 내재화를 통해서 저희는 단가를 많이 낮췄고
음,
음.
또 이제 미국의 A사만 하더라도 이제 한 대당 그 이제 저희 가격으로 치면은 국내 환율로 생각하면은 약 육억에 육박하기 때문에
네.
음.
음.
굉장히 가격 대비해서 저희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지금 평가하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재활용 선별장에서 저희가 그 그냥 국제적으로 이제 사람이 이제 분당 폐기물 처리 속도를 분당 사십 개 정도로 보고 있어요.
음.
네.
분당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로 보는데 사십 개 정도로 보다 보니까 팔십 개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사람 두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것으로 지금 받고 있, 이제 그렇게 평가받고 있다 보니 저희 같은 경우는 두 사람의 인건비를 대체한다고 봤었을 때 이제 저희 제품가를 고려를 하더라도 이제 알오아이가 네, 두 사람의 인건비 기준으로 하면 이 년 사 개월에 불과할 뿐더러 어, 재활용 선별장이 여덟 시간만 구-, 이제 운영되는 게 아니라 더 추가로 운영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열여섯 시간만 하더라도 이제 네, 일 년대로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십사 시간 운영하게 되면 정말 일 년 초기로 떨어지게 될 만큼 알오아이가 되게 괜찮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지금 뭐 일 차 선별장 지금 판매되고 있는데 보면 지자체들이 많잖아요.
어, 저희는 네, 물론 많은데 저희가, 저희는 민간 판매가 더 많습니다.
네. 네. 아, 그 처음에 이제 그냥 뭐 피오씨 개념으로 한 데는 지자체였고 민간이 더 많다는.
아닙니다. 첫 번째 저희 피오씨 적용부터가 민간이었습니다.
아, 뭐 저기 지자체로 적혀 있어서 했는데 그 지역에 있는 민간 회사란 얘기죠?
네네네네. 네.
구매 고객이
어,
인천광역시가 그 대체 인천광역시에 있는 민간
네,
회사.
수, 예, 수거업체.
맞습니다. 네, 민간
예.
아, 그러면 지금 선별장에서 예전부터 이런 그 수, 그 부- 저기 선별에 대한 문제점은 알고 있었고, 이, 이런 그 근로자들 구하기도 어려운 그런 현실도 있었고, 그랬다면은 좀 이런 뭐, 뭐 기- 로봇이나 이런 기술을 써서 대체하려는 시도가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로봇으로 선별하는 게 그 업, 노동자들이 주로 하던 거를 대체하는 건지 아니면 기존에 뭐 어떤 그, 그 약간 떨어지는 수준의 어떤 로봇 기능을 하던 기계를 더 좋은 에이아이 들어간 로봇 기계로 대체하는 건지 어떤 지금 시장 그 진입 단계예요?
회사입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지금 진입 단계는 국내에서 수선별, 즉 사람이 직접 분류하는 이 방식이 없는 재활용 선별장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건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그래서 뭐 광학선별기로의 대체가 뭐 되게 오랫동안 지금 진행이 되려고 했었으나 실제로 지금 아직까지 무인 선별장은 없는, 네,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일하는 이 환경 속에서 이제 저희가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서 국내에서는 이렇게 적용하는 첫 케이스다 보니 지금의 그런 대전환, 네, 전환의 그 트랜지션이 조금 천천히, 어, 일어나고 있는 부분은
네, 그러니까 사람이 하던 걸 이제 로봇, 그, 로봇이 하는 그 시, 그 시작점이다.
네, 그렇죠. 로봇이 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시작점에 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결국에는 이번에 저희가 또 청도군에다 납품하는 게 있는데 지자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청도군에 납품하는 게 있는데 청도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 선별 근로자분들의 평균 연령대가 일흔네, 일흔넷이세요.
네.
네, 일흔넷이고 이제 어, 직접적인 사명을 언급할 수는 없으나 저희 또 고객사 중에는 선별 근로자분들의 평균 연령대가 예순여덟이십니다.
음,
그만큼 이제 aging, 즉 고령화에 대한 부분들이 되게 부각이 되고 있고 또, 어, 젊은 분들이 아무래도 좀 일하기가 어려운, 네, 환경으로 좀 꼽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적인 수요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또 안타깝지만 인명사고라든지 이런 산재가, 산업재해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네, 음,
음.
네.
음. 지금 로봇의 보급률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이 일 차, 뭐 아까 말씀하신 일 차 분류하는 곳이나 또 대충 우리가 납품, 로봇을 쓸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되는 곳에서 대체 지금 몇 퍼센트나 그 로봇이 도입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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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내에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납품이 된 케이스는 저희밖에 없고요.
아,
네,
아, 그래요?
해외 제품도 아직,
해외 제품들이 한 대도 판매하지 못했던 시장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 그럼 아예 없던 시장에, 어, 저기, 사람, 사람을
선두주자네요.
음. 네,
대체하기 시작했다라고 보면 되네요.
음,
네, 저희가 뭐 이제 많은 네, 고객분들이 저희한테 이제 또 믿음을 가져주셔서 네, 저희가 되게 좋은 결과를 또 낼 수 있었으나
일부. 음, 네.
음,
어, 실제로 이제 국내에서 저희가 판매된 가장 첫 케이스였고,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되게 많이 열심히, 네, 활발하게 확충하고 있는, 네, 그런 시점이고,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선별에 대한 니즈가 있었는데 왜 이때까지 로봇 자동화가 되지 않았냐라고 여쭤보시면 사실 그 폐기물의 다양성 때문이에요.
네.
그 앞서 이제 조금 저희끼리 이제 pre-talking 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에는 patternizing이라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음, 네.
그래서 물류 시장에서는 소포라는 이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박스형 소포는 되게 정형화되어 있어요. 누가 봐도 골판지 그 딱 색깔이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딱 소포는 정형화가 돼 있기 때문에 patternize, 패턴을 추출하기가 되게 편한데,
그런 로봇이나 뭐 커피 만드는 로봇이나 아이스크림 만드는 로봇이나 이거 패턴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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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패턴이 너무 명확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동해가지고 뭐 어떤 행동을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가능했으면 이제 실제로는 그 인식에 단에서 어려운 부분, 그리고 하드웨어적으로 그렇게 다양한 애들을 집어내는 이 기술들이 이제 되게 단순하게 사람이 물론 이제 사람의 손은 생각보다 사람이 되게 뛰어나요.
네, 음,
그래서 우리는 다각적으로 이제 하나를 이제 percepting 할 때 어, 이런 페트병을 하나를 보더라도 되게 많은 정보들을 저희는 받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로봇단으로 내려가서 이제 에이아이가 또는 이제 vision sensor unit에서 이런 데이터들을 수입할 때는 되게 다양한 어, 특징들을 필요로 하고 그래야만 이것이 페트병이라는 걸 인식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기술 개발들이 들 진행이 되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좀 많이 가능해지는 그런 시점에 도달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전에는
네.
음.
그런 게 좀 어려웠고요.
잠깐 쉬었다 갈까요?
아, 네네. 그러시죠.
예.
네.
예, 자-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